진보는 늘 깨어있고 늘 변화하고 늘 혁신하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변화와 혁신은 진보의 운명입니다. 지금까지의 정치가 1%의 밥그릇을, 특권층과 기득권의 밥그릇을 지키는 정치였다면 이 시대의 진보 정치의 소명은 99% 서민의 밥그릇을 치열하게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정치가, 대안을 만드는 정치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참여연대 창립 멤버입니다. 20여 년간 시민운동을 해왔고요. 그 과정에서 한국 사회의 정치개혁, 경제민주화, 민생의 개혁, 그리고 복지국가 실현을 위해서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민운동의 방법을 넘어서 정치의 방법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때입니다. 한국 정치 정말 바뀌기 위해서 단지 몇몇 인물이 바뀐다고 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민들은 진보정당이 더 유연해지고 생활정치의 구체적 대안을 만들고 실현하는 정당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한국 사회 시민운동이 만들어왔던 생활정치의 구체적 대안, 정책 능력과 전문성, 유연한 공감과 소통의 능력이 진보정당의 외연을 넓히고 진보의 가치를 더 풍부하게 만들 것입니다. 진보정치와 시민운동의 만남을 실현하겠습니다. 진보정치와 시민운동이 정책연대를 넘어서 정치연대를 실현하는 가교를 제가 만들겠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이 정권의 실정에 분노하고 있고 정권 심판의 의지가 대단히 높습니다. MB 심판, 정권 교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번 총선과 대선은 그것을 넘어서서 새로운 사회, 새로운 체제를 여는 선거가 돼야 됩니다. 재벌개혁과 부자 증세, 보편적 복지의 실현을 통한 전면적 사회경제 구조의 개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남북관계를 복원하고 평화체제의 새로운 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진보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